2022년 6월 21일 쉴만한 물가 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5장 24절에서 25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원인과 결과는 분명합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귀한 성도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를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죄를 어떻게 다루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회복되기를 원하시는지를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우리들의 삶에 적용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은 지난 시간에 유다 사람들의 5가지 들포도의 열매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5가지 들포도의 목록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탐심이고 두 번째가 방탕한 삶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냉소주의로 비웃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선과 악의 개념이 바뀐 도덕적인 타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재판장에서 이루어지는 사회적인 불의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 가운데 있는 유다 사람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데 본문 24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포도밭을 완전히 없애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유다의 포도원은 어떻게 되어져 가고 있습니까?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또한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잎마저 다 떨어져 나아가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은 이사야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남은 자 사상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뿌리마저도 다 없애버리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거룩한 씨를 그루터기로 남겨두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들포도의 5가지 열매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모습이었는지 하나님께서는 그 뿌리마저 다 썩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심판하시는 원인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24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두 가지 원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유다 사람들이 5가지 들포도의 열매를 맺은 것은 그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모세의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는 우리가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하는 단계가 여호수아 1장 8절에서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그 첫 번째 단계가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에서 가까이 하는 것으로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인데, 우리가 묵상의 의미를 여러 번 생각해 본 것처럼 묵상이란 낮과 밤을 가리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깊이 생각하는 것이 묵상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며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악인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은 시편 10장 3절 말씀에 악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지는데 그 말씀을 읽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결과적으로 시편 10장 3절 말씀에 탐욕 곧 탐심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이사야서에 적용을 해 보아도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습니까? 탐심으로 시작되어진 들포도의 열매가 결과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훼손시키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시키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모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오늘 본문 25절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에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족속을 다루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손을 들어서 이스라엘 족속을 치시는 방법입니다. 자신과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을 자신의 손으로 치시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치시는 모습을 바라보면 전쟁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치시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산이 진동하고 사람들의 시체가 거리 한가운데 분토, 곧 쓰레기가처럼 벌어져 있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지지 않고 있다고 본문 25절 하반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탐심, 그리고 방탕한 삶, 냉소주의, 도덕적인 타락, 그리고 재판장에서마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버리고 사회적 불의를 만들어낸 유다 사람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심판은 전쟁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에서 육체적인 죄와 영적인 죄가 있지 아니한지 우리들의 삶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육체적인 죄를 지으려고 할 때에 그 마음에 어떠한 마음이 있습니까? 바로 욕심과 탐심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탐심이 방탕한 삶, 그리고 냉소주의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도덕적인 타락으로 빠져들어가고 결과적으로 사회적인 불의를 만들어내는 것이 이 세상에서 죄악된 모습이지 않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모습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읽고 깊이 묵상하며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우리들의 삶이 거룩해지고 또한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의의 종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곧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가 우리의 입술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쉴만한 물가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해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어떠한 제약된 모습이라도 하나님 버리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깊이 묵상하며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